엄마 베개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, 몽이가 지금? 엄마 잠 어떻게 자라고? 손? 아이, 아이, 아우, 힘들어. 힘들어요. 안 해줄 거야? <laughs> 고기 해줄 거야. 몽이 엄마 잠깐 나갔다 와도 돼요? 엄마 잠깐 밖에 나갔다 와도 돼요? 몽이 어디 가? 몽이 어디 가? 어디 가요? <laughs> 돼지 소리 내면서 어디 가요? 강아지, 몽이 강아지, 어디 가는 거예요? 내려갈 거예요? 응? 밑에 내려갈 거예요? 어, 이제 다 잔 거예요? 응? 몽이 강아지. 아이, 이뻐. 민키는 뭐 하나 볼까? 민키 뭐 해요? 우리 민키 뭐 해요? 뭐 하고 있어요? 민키는 아직 잠이 덜 깼어요? 민키 강아지, 아우 졸려요. 아이 못생겼다. 민키 강아지 못생겼다. 응? 민키야, 민키? 민키 어야 갈까? 어야 갈 거야? <laughs> 몽이 언니, 몽이 언니 어야 갈 거예요? 응? 몽이 언니, 뭐 하고 있어요? 먼 산 바라보기 하는 거예요? 멍 때리기 하고 있는 거야, 멍 때리기? 귀여워. 엄마 손이 귀찮아, 엄마 손이 귀찮아. 귀찮게 할 거야. 엄마는 귀찮게 할 거야. 민키 귀찮게 할 거야. 예뻐.
몽아, 몽이 망부석 된 거야, 망부석? 응? 뭐해요, 뭐해요? 뭐 하고 있어요? 뭐 그렇게 앉아 있어요? 응? 망부석 강아지 하는 거야? 응? <laughs> 밍키야, 왜 이쪽으로 왔어? 응? 우리 밍키 뭔가 기분이 안 좋아? 삐진 거야? <laughs> 밍키 삐진 거예요? 뭔가? 그래서 여기로 도망온 거야, 지금? 방으로 도망온 거야? 응? 왜, 왜 이러고 있어, 우리 밍키? 응? 왜요? 왜 우리 밍키 삐졌어요? 응? 에이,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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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거야, 우리 강아지. 응? 누워봐요. 응? 음. 안 누워? <laughs> 슝슝슝슝슝슝. 누워보세요, 강아지씨. <laughs> 엄마가 우리 밍키 막 귀찮게 했어, 엄마가. 엄마가 밍키를 막 귀찮게 해가지고 여기로 도망온 거야. 아이고, 눈곱 있어요, 강아지. 아니야, 아니야. 눈곱. 어구, 그, 그, 그. 눈곱 있다니까? 눈곱 있어서 떼야 된다니까? 엄마 봐봐. <laughs> 아이고, 못생겼다. 아이고, 못생겼다. 아이고, 못생겼다. 아이, 귀찮아. 아이, 귀찮아. 아이, 귀찮아. 아, 음, 아, 슝슝슝슝슝. 밍키 털 떼야겠다, 엄마가. 털 하나 뽑아야 되겠다. 털 하나 뽑아야겠다, 엄마가. <laughs> 귀찮아. 엄마가 밍키 털 하나 뽑아야겠다. 털 하나 뽑을까? 털 하나 뽑을까? <laughs> 밍키 털 하나 뽑아도 돼요? 한 개만 뽑아도 돼요? 안 돼요? 털 하나만 뽑아도 돼요? 아유, 귀찮아. 엄마가 우리 밍키를 너무 귀찮게 했어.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또 안 할게, 안 할게. 안 건들게. 응? 배만 만질게. 너무 귀찮아. 응? 귀찮았어? 엄마는 밍키가 예뻐서 밍키랑 놀려고 그랬지? 근데 엄마가 그랬어? <laughs> 아이, 예쁜 강아지. 엄마 예쁜 강아지. 으그 들어, 으그 들어, 으그 들어. 엄마 예쁜 강아지. 이그.
손. 간식 없을 때도 손 좀 한 번씩 주고 그래라. 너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응? 간식이 없으면 절대로 손을 주지 않아요. 우리 강아지는 간식이 있을 때만 손을 주는 강아지예요. 자, 손. <laughs> 손. 안 주는 거야? 아이, 귀찮아. 알았어, 안 할게. 벌떡 일어난 거야? 밍키가? 벌떡 일어난 거야? 강아지? 자, 다시 누워주세요, 손님. 어, 피곤할 텐데 그만 누워서 주무세요. <laughs> 뭐 그렇게 귀찮아? 어디 가려고? 이렇게 이렇게 엄마를 보는 거야? 응? 우리 밍키, 못내미, 엄마 못내미, 못내미 강아지. <laughs> 아이, 정말 인상파시네요. 우리 못내미 강아지 너무 인상파시네요. 응? 아구, 코 실룩실룩. <laughs> 매력이 있으세요. 코 실룩이가 너무 매력이 있으세요. 너무 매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? 음. 실룩 강아지 너무 매력 있는 거 아니에요? 밍키, 실룩 강아지 너무 매력 있는 거 아니에요? 강아지 누워보세요. 강아지.